포항에서 좀 큰 병어, 덕자병어 정도 얘를 가지고 회랑 유한양기 그냥 칼로 해도 괜찮게 깔끔하게 정리가 돼. 어우, 잘 벗겨지지. 지느러미를 먼저 제거를 해줘. 정말 부드러워. 내주고 자, 갈라서 내장을 제거를 해줘. 머리도 가볍게 내리면 잘려. 이 부분은 가마살인데 구이로 먹으면 정말 기가 막혀. 가볍게 넣어줘. 정말 이게 부드럽기 때문에 잘 들어가야 돼. 거의 한 번에 가는 식으로. 자, 보세요. 중간뼈 기준점으로 자르고 다시 사이즈를 봤을 때, 자, 여기서 두 등분 나눠. 병어를 잘 뜨면 웬만한 생선 다 뜰 수 있다고. 자, 이렇게 회를 준비를 하고 얘는 구이를 준비해 볼게. 구이도 마찬가지로 중앙에 칼집 넣어주고 잘라준다. 하고 이렇게 이렇게 가자. 삼 등분 이런 식으로 준비가 끝났습니다.